저는 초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입니다. 작년 자녀와 함께 지역 공공도서관에 아이가 읽을 책을 대여하러 갔다가 아동 코너에 비치된 어린이 성교육 도서들을 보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으며 그 이후로 이 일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교육청과 지역 도서관들을 방문하여 이러한 유해 도서들에 대한 부모의 애타는 마음을 전했지만 기대와 달리 도서들은 잘 정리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사적인 장소가 아닌 공공도서관과 학교 도서관에 이러한 책들을 비치해야 하는 걸까요? 왜 간행물윤리위원회는 이러한 도서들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심의가 이루어진 성교육 도서들은 남녀의 성기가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으며 어른들이 보기에도 민망한 각종 성행위와 동성애, 자위 등에 대한 글과 그림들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미 우리 아이들이 이런 내용들을 일찍부터 다 알고 있으니 안전한 성관계 방법과 피임법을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2022년 교육부와 질병관리청에서 실시한 제18차 청소년 건강행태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의 6.2%가 성관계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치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성인이 되기 전에 성경험을 한 것처럼 많은 미디어에서 보도해왔고, 그렇다면 차라리 임신하지 않도록 피임법을 가르치자는 주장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아직 신체적, 정신적으로 미성숙한 우리 자녀들에게 신호등이 파란불일 때 길을 건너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빨간불일 때 안전하게 건너는 비상식적이고 비도덕적인 교육을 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설령 빨간불일 때 건너는 아이가 있다고 해도 빨간불일 때 길을 건너는 요령을 가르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일까요? 모든 부모들은 내 자녀가 사회의 건강한 일원으로 자라길 세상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소중한 내 자녀들에게 건강한 음식을 먹이고 때에 맞는 옷을 입히며 나쁜 것들은 가능한 경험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정상적인 부모가 아닐까요? 건강 전문가들도 우리가 건강하려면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에 독이 되는 나쁜 음식들을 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부모의 눈으로 보았을 때 문제 제기된 도서들을 우리 아이에게 읽히는 것은 내 자녀에게 치명적인 독이 든 음식을 먹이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간행물윤리위원회는 도서관 아동 자료실에 꽂혀있는 이 음란한 도서들을 하루빨리 윤리적으로 심의해 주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법률과 규정 무시하는 간행물윤리위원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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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